Feel like falling deeper. Colder nights 난 너무 싫어. 기다리기에는 너무 길어.
여러분, 제가 드디어 이사를 했어요. 이사를 해서 오늘 이사 후 첫 What I Eat in a Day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아직까지 집에 먹을 게 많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오픈 샌드위치 샐러드로 점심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제가 이사하고서 룸투어도 찍으려고 했는데 아직 집이 완성이 안 됐어요. 짐 정리도 아직 해야 될 게 좀 남았고 해서 아마 집이 다 정리되면 룸투어도 한번 하지 않을까 싶어요. 볼 거는 별로 없는데 그래도 <laughs> 그러면 점심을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제가 굉장히 신기한 식재료를 발견했거든요. 마켓컬리에서 발견해서 시켜봤는데 고기 대신 식물성 참치라고 해가지고 와! 데워왔는데 너무 신기하게도 참치 냄새가 나요. 기대가 됩니다. 아보카도 올려주고 싶은데 아보카도가 너무 딱딱해. 하나도 안 익었어. 토마토를 올려줬고요. 이제 여기다가 달걀을 얹어주고 끝! 커피랑 식물성 참치 오픈 샌드위치랑 샐러드, 그리고 요즘에 제가 잘 먹고 있는 이거 ABC 주스인데 달심에서 먹어보라고 보내주신 ABC 주스거든요. 이거 너무 맛있어요. 근데 이거 꼭 흔들어서 드셔야 되는 게 안에 즙만 있는 게 아니라 내용물들도 있어요. 저는 점심 먹기 전에 한 포씩 먹고 있거든요. 저는 ABC 주스 워낙 좋아해서 맛있어요. 참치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참치 맛이 나요. 근데 식감은 참치보다는 닭고기 같은 식감? 되게 잘게 찢어놓은 닭고기 식감? 저 너무 맛있는데요? 참치 통조림보다는 좀 더 달달한 맛이 가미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저는 또 사 먹을 것 같은데요? 사워도우 빵이랑 되게 잘 어울려요.
처참한 현장. 여러분, 저 이제 간식을 먹으려고 하는데 이거 MBTI 단백칩 먹으려고요. 간식으로 먹어주고 있는데 너무 맛있어요. 진짜 조금씩 덜어서 먹거든요. 이게 맛이 네 가지 맛이 있는데 진짜 다 너무 맛있어서 저는 웬만한 과자보다 맛있어서 쟁여놓고 먹을 것 같아요. 제 인스타에서도 보여드렸었는데 방금 거는 onion sour cream, 이거는 토마토 피자, 이거랑 또 치즈 sweet corn이랑 sweet chili 이렇게 있었던 것 같은데 4개 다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단백 웨하스 진짜 최고! 그거는 무조건 얼먹어요, 여러분. 이거는 제가 나중에 마켓을 열게 되면 그때 더 자세히 맛 설명을 드릴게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 이거. 질리지가 않아. 저는 간식을 즐기면서 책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제가 예전에 읽으려고 사놓은 책인데 저녁 먹을 시간이 됐어요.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입맛이 지금 별로 없어서 그런지 간단하게 과일 요거트 볼이랑 시리얼? 그러면 요거트 볼을 만들어 가야겠어요. 이거는 저희 엄마가 쿠팡에서 시켜주신 건데 되게 쫀득한 제형이에요. 이거 괌 여행에서 사온 시나몬 토스트 크런치 시리얼 이것도 같이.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요. 근데 살짝 달아서 단독으로는 못 먹고 이런 우유나 요거트랑 먹어줘야 돼요.
여행사입니다.
아, 네, 여보세요?
있을까요?
네, 맞아요. 네네.
9월 2일 날.
저는 아마 일을 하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자두부터 하나 먹을까요? 이거 자두 너무 맛있던데? 너무 상큼하고 너무 맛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이 사과하고 이 시나몬 크런치하고 진짜 잘 어울려요. 그 왜 사과하고 시나몬하고 되게 잘 어울리잖아요. 이 조합 완전 추천. 근데 이 시나몬 크런치가 아마 한국에서도 직구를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직구해서 먹을 만큼 솔직히 맛있어요. <laughs> 일을 다 마치면 저녁에 아마 1시간 정도 밖에서 걸어주고 올 것 같아요. 비도 오늘은 안 오고 하니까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